박스당 14,000원이요.
안녕하세요, 아이보입니다. 5월달이죠. 예, 5월달 신제품 프리미엄팩, 예, 2025 1st edition 나왔습니다. 이번 프리미엄 팩이 좀 레전드인 이유가 있어요. 이게 쓸만한 마기토스 카드가 좀 많이 잘렸습니다. 이번에 얻을 게 한 세 가지가 있어요. 타타기 진화체랑 마기토스 카드랑 세 번째는 사로스 난나라는 데몬스미스 전용 링크 몬스터가 있겠습니다. 일단 이번 통깡에 앞서서 대구 듀얼샵, SS 듀얼샵에서 한 통당 이렇게 대팩을 하나씩 주셨습니다. 온라인샵 기준 16,000원, 그 다음에 지금 듀얼 SS 듀얼샵 공인매장 할인가는 14,000원을 구매했습니다. 첫 번째 통깡 시작하겠습니다. 그래도 이게 카드 조심해야 되니까 섬세하게 해줘야 돼요. 어휴, 섬세하게 내 손 나가버리네. 아, 네, 이거 진짜. 자, 보시겠습니다. 팩이 정말 없습니다. 10개 끝이고, 하나하나씩 까면서 고래어는 이쪽에 한번 배치해 볼게요. 아, 좋아. 마기토스 카드 나왔고, 얘가 이번에 좀 약간 메인 카드죠. 얘가 레드시크 되게 비쌉니다. 오, 디디도 좋아요. 이게 지원 받았거든요, 이게. 그 다음에 수피접자 배트 이런 거가 안 좋습니다. 일단 슈퍼 레어 빼겠습니다. 아, 근데 좀 애들 생긴 거 보니까 좀 겁이 나는데요. 자, 시베리아 갤럭시 제는 이건 parallel. 그 다음은 아이스롤 미러. 자, 그 다음 팩 건이 마기아 매직 트로피. 이것도 그 마기소스의 코믹스 카드죠. 아이스롤 미러. 이거 좀 뭔가 뭉친 것 같은데요. 하나, 둘, 셋. 와, 시크릿 레어가 땡이 떴습니다. 아, 네, 이거 진짜 수록 라인업을 봤는데 좀 레전드예요, 이게 진짜. 베르매직 비치 라크리마. 이게 좀 비싼 카드입니다. 이거 레드시크 뜨면 제일 비싼 카드죠. 얘랑 그 사로스 난나가 제일 비쌉니다. 와, 이거 <laughs> 요거 뜨면 안 돼요. 하나, 둘, 셋. 아, 다행이다. 모터 카이자르. 일단 이런 카드가 레드시크가 안 떴다는 거에 감사합니다. 우리는 결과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희망의 1000개. 약간 이거 약간 청계양 시라토 그런 방주 같네요. 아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아, 슈레. 자, 네 번째. 하나, 둘, 셋. 와, 망했다. 망하지 않았는데? 이게 그 디디 카드가 좀 지원을 받아가지고 좀 조명을 받았어요. 이거 레드시크 좀 수혈이 있을 겁니다, 이거. 네. 샤크 카드 진화체죠. 1000개. 카이사르 두 개 나올 수는 없겠죠? 오, 이거야. 시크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
자, 크롤리 하나 둘 셋. 야, <laughs> 좋아 좋아. 하나 둘 셋. 아, 광고 주세요. <laughs> 마지막은 하나 둘 셋. 아, 슈퍼 레어 5개, 슈레 5개, 시크 4개, 그 다음에 레드 시크릿 레어 하나로 고려 구성은 팩당 하나씩 있네요. 자, 마지막으로 어드팩도 놓칠 수 없겠죠. 어드팩은 24년도 하반기 팩입니다. 전 대판 고레어 시크를 먹은 지가 벌써 꽤 많이 지났습니다. 자, 뒤집어보고.
아, 두 장이구나.
네, 피리레이스의 지도 나왔습니다. 두 번째 카드 하나 둘 셋. 아! <laughs> 아, 네. 아, 말 그대로 쇼크 와버리는 쓰레기 카드 나왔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. 아.